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이 차 부등식을 푸는 데 있어서 뭐죠? 함수의 모습을 활용하는 거, 그 마무리 지을 거예요. 어, 오늘 지난번에 어디까지 했었죠? 백구십구 페이지까지 했었나요? 맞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백 페이지에 해당하는 건데 이미 다 아는 내용이긴 합니다. 해도 한번 머릿속으로 정리 차원에서 다 내가 이제 그림 그려가면서 설명할 테니까 머릿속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세요. 어, 우리는 지금 뭘 하겠다고? 이 차 부등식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래프적인 측면을 활용하겠다. 그거죠. 그래서 이 차 함수 y equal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있다라고 쳤을 때 이거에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영보다 크다던가 영보다 작다던가 뭐 이런 식의 다, 예, 나오는 게 이제 부등식인 거잖아요. 그쵸? 그때 얘를 기준으로 해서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는 거야. 첫 번째, 얘의 판별식이 영보다 클 때, 두 번째, 판별식이 영일 때, 세 번째, 판별식이 영보다 작을 때의 모습이 다르다 이거지. 어, 일단 기준은 a가 영보다 클 때예요. 즉 아래로 볼록인 것만 취급하는 거예요. 위로 볼록인 건 그거에 반, 그거에 맞춰서 또 생각하시면 되고. 오케이? 일단 이 경우라면 얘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여기가 이제 알파, 여기 베타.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는 곳이니까. 여기까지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러면 얘가 이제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얘가, 어, 얘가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런 식으로도 식이 바뀔 수 있다는 거죠. 이 식이 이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이해됐, 이해됐을까요? 그쵸? 그리고 얘를 좀 이제 간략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에프엑스라고 보면, 얘를 에프엑스라고 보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해집합이 뭐가 나오냐? 정답이 영보다 큰 쪽, x축의 위쪽에 있는 영역이니까 이 영역이 될 거고, 요, 요, 요 영역, 요 영역. 이해됐습니까? 무슨 말인지? x값을 따졌을 때 이 y값 위로 올라가는 것들. 그죠? 따라서 이 경우라면 x는 알파보다 작거나 또는 x는 베타보다 크다라고 나올 거야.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다시 종합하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판단이 되면 이건 인수분해 된다. 어제도 잠깐 했었잖아요. 빨리 판별식부터 체크한다. 여기다 yes, no 이렇게 썼던 거 기억하시죠? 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다시 부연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보다 크다라고 판별이 되면 얘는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예요.
인수분해 안 되는 놈들은 루트가 껴있어서 안 되는 애들이니까 근의 공식 써서라도 인수분해 해라. 이렇게까지 얘기했었잖아. 그쵸? 그렇게 해서 인수분해 되고 나면 해답은 이렇게 나올 거다 이거지. 또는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라고 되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다. 노란색으로 할까요? 여기를 얘기하는 것이다. 이 영역이 영보다 작은 영역이니까. 그래서 해답이 알파에서부터 베타 사이로 나올 것이다. 이해됐죠? 물론 여기에 같다가 들어가면 여기도 같다 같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해됐을까요? 무슨 말인지? 예, 그거에 해당하는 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됐어? 그게 이백 페이지 맨 위에 정리된 겁니다. 별거 아니라 요걸로 된 거예요. 이해됐죠? 만약에 판별식이 영이랑 같다라고 하면 요 함수의 모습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어이구, 삐뚤어졌긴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냐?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여기가 알파고 이렇게 인수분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그러면 똑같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큰 영역을 찾아라 라고 한다면 알파를 제외한 x가 알파가 아닌 모든 실수가 답이 되거나, 굳이 부등식으로 써라, 범위로 써라 그러면 x는 알파보다 작거나 x는 알파보다 크다, 이렇게 해서 알파만 쏙 빼놓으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답을 작성하면 된다 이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 저 식의 값이 영보다 작다, 그렇게 되는 거는 없죠. 어, 해가 없다, 이렇게 될 거고, 아 요거는 뭐 요런 거 한번 표현해 볼까요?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같다까지 포함되는 거니까 모든 실수가 되는 거고 답이. 이해됐을까요? 그 다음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물어봤다면 이런 모양인데 이렇게 물어봤다. 내가 판별식이 영인 거를 찾아냈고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바꿨다 라고 한다면 이 값은 x가 알파일 때만 가능하다. 영일 때만 가능하다. 이렇게 해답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이 그림을 보고 해답을 작성하라 이거죠. 어제, 어제에 이어서 연장선인 거예요. 똑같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림으로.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제 이해되니? 이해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얘 x축이 이렇게 있는데 애가 붕 떠버렸죠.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이거 모든 실수에서 가능합니다. x가 뭘 집어넣어도 영보다 크니까. 이해됐죠? 이런 애들은 인수분해도 안 되고 허근으로 되겠죠. 인수분해 된다고 쳐도. 그 다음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 없어요. 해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 어 얘도 좀 더 구체적으로 해볼까요? 영보다 크거나 같다? 모든 실수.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해가 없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을 풀 때 이 차 함수의 모습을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그 모습은 판별식으로 빠르게 판단한다 이거야. 어떻게 생겼을지. 이 셋 중 하나일 테니까. 이해됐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판단이 되면 빠르게 인수분해해서 두 개의 근을 찾아내서 그 영역에 해당하는 거를 찾아내면 된다. 이해되셨어요? 무슨 말인지? 예, 어제 결론하고 똑같은 겁니다. 어제 거를 좀 더 자세하게 한 겁니다. 이해됐을까요? 자, 요걸 바탕으로 해서 문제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우리 책 이백이 페이지 오백육십육 번. 자, 내가 이런 이 차 부등식을 만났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야. 걔가 영보다 크다. 어휴, 이거는 뭐 판별식이고 자시고 딱 봐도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네. 그냥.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이고 이렇게 생긴 거죠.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생긴 거예요? 완전 제곱식이니까 이렇게 생겼고 여기 x축으로 딱 만나는데 언제 딱 한번 만나? 삼일 때 한번 딱 만나. 영보다 커야 돼. 따라서 답은 x는 삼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쓰던지 또는 x는 삼보다 크거나 x는 삼보다 작다라고 쓰던지 둘 다 가능한데 이제 보통 학교에서 이런 걸 좀 더 요구하죠. 요 방식을 좀 더 요구를 하긴 해요. 오케이? 그 다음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아유, 얘도 똑같잖아요. 얘도 딱 봐도 뭐예요? 완전 제곱식이래요. 그쵸? 얘 무슨 완전 제곱식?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식이네요. 맞습니까? 그럼 얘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여기 x축이고 요 자리가 꼭지점 자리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 상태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다. 다 되잖아요. 그래서 모든 실수. 생각보다 문제가 쉽네요.
쟁이 알아듣고 있어? 그 다음, 아이 뭐야, 이게 똑같은 문제 계속이잖아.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이 영보다 작다. 얘도 완전제곱식, 이게 다 완전제곱식 시리즈구만. x 마이너스 사의 완전제곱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이런 애들은 똑같이 이렇게 생겼고, 어이구 몇 번을 똑같은 걸 하나, 사 여기까지 됐어요. 영보다 작은 영역 없죠. 그래서 여기는 해가 없다가 정답. <laughs> 완전제곱 시리즈네요. 플러스 사분의 구. 얘 역시 완전제곱이다. 얼마의 완전제곱? 이거 절반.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완전제곱. 이렇게 생겼어. 얘는, 야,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이라고 너무 똑같은 걸 반복한다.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서 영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영보다 작은 영역은 없지만 영이 되는 건 딱 하나 있죠. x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일 때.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 패턴을 다 보여주느라고 문제를 만들었네. 오케이? 이해되시죠? 이런 거는 뭐 굳이 판별식까지는 동원 안 돼도 되겠네요. 워낙 식들이 그냥 나 완전 제곱이에요 라고 그냥 보여주는 애들이네. 그 다음 오백육십팔 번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 얘가 영보다 크다. 자, 아까 완전 제곱에서 딱 봤더니 얘는 그냥 눈에 보여. 판별식까지 갈 필요가 없네. 얘 어, 여기 플러스 구 플러스 일 이렇게 생각하면 여기까지가 딱 완전 제곱으로 끝나는 곳이에요. 그쵸? 그래서 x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 더하기 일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맞죠? 얘 어떻게 생긴 애냐? 이렇게 있고 위에 붕 떴어요. 얼마만큼 떴어요? 플러스 일만큼 떠 있는 애예요. 최소값이 플러스 일인 거죠. 꼭지점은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일 때고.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요 그림 그려, 그려질까요? 너무 빨라? 나 혼자, 나 혼자 그리는 거 아니래? 여기까지 했지? 따라서 x는 모든 실수가 다 적용이 됩니다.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십팔, 얘가 영보다 크다. 아까랑 계속 연장이네. 얘는 플러스 십육까지 하면 정확하게 완전 제곱이에요. 그쵸? 거기에 이가 하나 더 붙어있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따라서 얘는 x 플러스 사의 완전 제곱에 더하기 이가 이렇게 되는 거고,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얼마만큼 떠 있는 애냐? 이만큼 떠 있는 애예요. y값이 붕 떴죠. 그쵸? 그리고 꼭지점의 x값은 마이너스 사고 <clears throat> 그때 영보다 작은 영역 없다. 해가 없다. 이해됐죠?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전부 다 다 해결을 한다는 거죠. 그 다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도 보면 완전 제곱이네요. 인수분해는 아니고 요거 절반의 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럼 절반이면 이분의 일이지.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사분의 일이지. 얘 남네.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완전 제곱에 플러스 사분의 삼으로 바꿀 수 있는 애죠. 완전 제곱 시리즈네요, 지금. 여기까지 이해됐죠? 얘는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이 y 값이 사분의 삼이고, 그러니까 x축이 붕 떠있죠. 이렇게 생긴 애예요. 이렇게 생긴 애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모든 실수가 되는 거죠. 오케이? 이해됐습니까? 자, 요거를 이거는 이제 단독으로 푸는 거잖아요. 단독으로. 이거를 이제 두 개를 엮은 게 뭐예요? 연립 이 차 부등식이죠. 연립 이 차 부등식은 우리가 그동안 계속 해왔던 애들입니다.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서 거기에 해집합의 교집합을 찾아서 하는 거죠. 오케이? 아, 별거 없어요. 그래서 오백칠십 번에 보면 연립 부등식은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아, 영보다 크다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얘 일 번, 얘 이 번. 이렇게 풀자 이거야. 그래서 일과 이의 교집합, 공통 부분을 찾는 거죠. 일 번을 풀면 그냥 바로, 바로 뭐가 보여요? 인수분해가 보이죠. 인수분해 보이죠? 어떻게 인수분해 됐어요? x의 x 마이너스 사. 얘가 영보다 크다. 오케이? 저기 이래? 그럼 얘 어떻게 그려요? 근이 영하고 사니까 아 얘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x축이 있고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사겠구나. 여기까지 됐지? 그 상태에서 영보다 큰 영역이니까 여기란 말이야. 여기. 그러니까 x값으로 따지면 여기, 여기. 이해됐죠? 따라서 x의 범위는 영보다 작거나 사보다 크다. 요게 일 번의 영역.
이해됐죠? 좀 전에 했던 거 그대로예요. 그걸 두 번 하는 거죠. 여기 얘도 인수분해 되네요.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 됩니다. 여기까지 될까요? 인수분해. 자, 얘는 인수분해 된 형태를 참조하면 근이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영역이니까 여기죠. x의 영역으로. 왜? y값 여기가 밑에 있으니까. 콜? 여기까지 됐어요? 따라서 이거의 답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 사이입니다. 같다 들어가고요. 여기까지 됐죠? 나는 이 두 개를 각각 풀었습니다. 각각 푸는 거에 교집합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공통 부분은. 여기까지 됐죠? 그럼 공통 부분은 항상 수직선 상에서 착각하지 않도록 그냥 하지 말고 여기에 있는 모든 값들, 이 플레이어들을 다 표시하세요. 순서대로. 제일 작은 거 마이너스 일, 영, 그 다음에 이, 그 다음 사 요렇게 표시하시고 첫 번째 영보다 작거나 사보다 크다 이렇게. 또 두 번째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포함 해서 어디까지? 이까지. 여기는 지우고 요렇게 이렇게 표현. 이때 할 때 그 내가 어떤 학생 보니까 여러분들은 아니고 이 학년인데 이 학년에서도 요런 거 할 때가 있었거든. 봤더니 이 높이 차이를 안 두는 학생이 있었어. 그래가지고 지가 자기 그 연, 연습장을 보고도 틀리더라고. 반드시 이거 지금 내가 색깔로도 차이를 뒀잖아요. 색깔로도 일 번식의 정답과 이 번식의 정답은 높이를 차이를 두셔야 돼요. 충분히. 그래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공통 범위인지 내가 찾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 학생 같은 경우에 세 개를 풀어야 됐었거든요. 이런 식 세 개를 풀었어야만 했었어요. 그 문제에서. 그러니까 삼 층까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높이가 거의 차이가 없더라고, 애가. 그러니까 답을 못 구하는 거야. 지가 써놓고도. 뭔 말인지 알아들었어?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생각이 떠오르긴 했는데 그러지 마시고 이 높이 차이를 충분히 두세요. 그럼 공통 부분이 어디? 여기. 여기가 공통 부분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마지막 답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다가 이제 최종 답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게 뭐예요? 판별식 영보다 큰 경우였죠? 인수분해해서 알파 베타 찾는 거. 오늘 처, 처음에 했을 때. 두 번째 오백칠십이 번. <clears throat> 이거는 스타일이 이렇게 예쁘게 데, 생기지 않은 애예요. 스타일이 좀 거지 같은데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 마이너스 십오 얘가 작거나 같다. 팔 엑스 플러스 일 사이에 껴있고, 어이구 이거 이퀄 없네요. 이퀄이 없네요.
X제곱 플러스 팔, x제곱 플러스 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런 문제가 좀 귀찮게 하는 건데 요렇게 하나를 첫 번째 식, 요렇게 중간에 끼고서 요걸 두 번째 식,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으로 나눠야 돼요. 약간 저런 식으로 좀 귀찮은 거죠. 내가 일 번식을 보면 여전히 얘도 일 번식 풀고 이 번식 풀어서 교집합 구하는 건 똑같습니다. 요 일 번식을 보고서 이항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육인가요? 요렇게 여기까지 됐을까요? 또 요거 인수분해 하면 x 마이너스 팔에 x 플러스 이 됐을까요? <clears throat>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생겼고 여기 x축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 여기가 플러스 팔 이렇게 생겼고 거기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영역, 여기를 얘기하는 거죠. 여기 그, 그거에 해당하는 x 여기. 따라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첫 번째 정답. 오케이? 이해됐죠? 두 번째 식은 얘가 또 이쪽으로 이항해줘야 되네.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플러스 칠이고 그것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얘는 인수분해 되기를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칠, 영보다 크다가 될 거고요. 어, 똑같이 그림을 생각하면 여기 x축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칠인 모습이에요. 두 근이. 그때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바깥쪽 여기, 여기에 해당하는 x죠. y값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x축 위에 있어야 되는 거죠. 오케이? 따라서 x값은 일보다 작거나 또는 칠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요. 요 답과 이 답의 교집합을 찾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까처럼 수직선을 쭉 그려놓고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플레이어들을 다 씁니다. 일, 칠, 팔. 첫 번째 영역 마이너스 이 포함해서 팔까지 이렇게. 두 번째 영역 일보다 작거나 이쪽, 그 다음에 칠보다 크다 이쪽, 이렇게 되죠. 그래서 높이 차이를 충분히 두세요. 여기가 공통 영역, 여기도 공통 영역. 그래서 정답으로 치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또는 칠보다 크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까? 네. 요거 마무리 못하는 학생도 있더라고. 이 학년이 돼서. 오케이?
자, 일단 요 네 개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오백육십칠, 육십구, 뭐 칠십일 자, 해봅시다.